바로 내빈 여러분들 축하 인사 말씀이 진행될 예정이니까요. 무대에 올라오셨던 분들은 퍼포먼스 이후에 내려가지 마시고 그대로 잠시 기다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야, 보이신 대로 저희가 한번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네.
이철우 지사님 올라와 주시고요. 권영진 시장님 올라와 주시고요.
네.
장경식 의장님, 배지숙 의장님, 박원순 시장님, 안영배 사장님을 포함한 23분의 내빈 여러분 안내에 따라서 무대 위로 올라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먼저 저희가 6분 함께 모셨고요. 계속해서 모시겠습니다. 윤영호 회장님과 김성조 사장님, 정병웅 회장님 역시 무대로 올라와 주십시오. 그리고 정용헌 원장님, 강보용 회장님, 조남립 회장님 저희가 화면 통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계속해서 윤현 회장님과 박상철 대구경북지사님, 한국관광공사 대구경북지사 지사장님, 그리고 유병천 주식회사 이월드 대표이사님까지 역시 함께 모시겠습니다. 네, 화면 통해서 소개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어서 남상모 자문위원님과 정홍근 대표이사님, 그리고 I'd like to invite Jang Jun-sil. Would you please come to the stage? Thank you. And also we'd like to invite His Excellency Evgenia Kontleontos, the Ambassador from Embassy of Greece. 네, 그리고 and also we have His Excellency Abida Islam, the Ambassador from Bangladesh. And also we have His Excellency Antoine Azam, the Ambassador from Lebanon. And I'd like to invite Honorable Juan Ignacio Moro Villacian from Embassy of Spain. Welcome the Ambassador. And also we have the Honorable Becca Kelly, Coordinator for Member Relations. And also we have Benjamin Liao, Executive Board from Tata. Please come to the stage to join us for this special performance. 네, 이렇게 모두 29분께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저희가 구호를 한번 맞춰볼게요.
네.
대구의 구, 경북의 경을 따서 저희가 먼저 MC들이 둘, 셋, 구경 오이소 하면 우리 함께 하시는 분들 대구 경북 외쳐주시고 다 함께 하나, 둘, 셋을 하면 오늘 퍼포먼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습 한번 할게요.
네.
둘, 셋, 구경 오이소!
네. 구경 오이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연습이었습니다. 연습이었습니다.
연습이요. This is a practice.
연습이었습니다.
And on the count of three, three, two, one in Korean, please press the button all together. 자, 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함께 해볼까요? 네.
가겠습니다. 둘, 셋.
구경 오이소!
구경 오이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이렇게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께서 함께 알려주셨어요. 네. 관광의 선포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예.
네. Please stay with us for a while to give our distinguished guests a congratulatory messages. 네, 계속해서 바로 오늘 2010 대구 경북 관광회를 맞이하는 마음이 남다르실 분들의 인사 말씀 청해 듣겠습니다.
예.
먼저 이철우 경상북 도지사님께 먼저 청해 드릴까요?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철우 지사님, 예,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대구 경북 관광의 선포식에 많은 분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대구 경북은 서울, 옛날 서울, 서라벌 경주가 있습니다. 지금 서울이 잘 나가지만 천년 전에 우리 서라벌, 그리고 역사, 문화, 전통이 다 묻어있고, 대구는 지금 의료라든지 오페라라든지 문화가, 실질적인 문화가 살아있는 게 대구입니다. 그래서 대구 경북에 함께 하시면은 정말 훌륭한 관광이 되리라 믿고, 지금은 대부분이 외국에서 오면은 서울, 제주를 가시는데 이제 서울, 제주를 떠나 대구 경북을 오실 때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영국 여왕이 와서 Korea in Korea, 한국 속의 한국, 그 다음에 왕자가, 앤드루 왕자가 며칠 전에 왔는데 리얼 코리아, 한국에 와보니 진짜 한국이 경북에 있다 이렇게 하셨으니까 외국에서 오신 분들 또 여기 계시는 분들, 박원순 시장님 특별히 서울에 오면 옛날 서울로 좀 가라 이렇게 좀 해주시고, 여러분 그렇게 하시겠죠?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오늘 권영진 대구광역시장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세계 최대의 국제산업박람회인 우리 서울국제박람회에서 우리 대구 경북 2020년 관광에 함께하게 되어서 참으로 뜻깊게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이 그동안 좋은 제품 만들어서 수출로 먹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정말 또 하나의 산업인 꿀떡없는 산업, 관광은 솔직히 말하면 소홀했습니다. 2012년도 우리 일본하고 비교하면은 그때 일본 관광객이 800만 좀 넘었습니다. 한국은 1100만이었습니다. 일본은 지난 10여 년간 집중적으로 관광에 투자했습니다. 작년에 일본에 3100만, 대한민국은 1500만, 절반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게 국가적으로도 그렇고 지금 지방이 저출산 고령화, 지방 소멸의 위기입니다. 어떻게 탈출할 건가?
산업 재편 전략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지방의 좋은 자연, 역사, 문화, 축제, 이 모든 것이 관광의 자원입니다. 이제 대구 경북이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대구 경북, 대구의 근대문화, 그리고 도심, 아름다운 도심, 경북의 역사, 전통, 아름다운 자연, 서울 시민 여러분, 그리고 해외 시민 여러분, 대구 경북으로 많이 놀러 오이소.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우선 2020 대구 경북 관광회 반드시 성공하도록 힘껏 돕겠습니다. <laughs> 네, 사실 우리 권영진 시장님과 이철우 지사님은요, 저하고 가장 친한 우리 광역단체장 중에 두 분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러시죠? 네, 제가 우리 시도지사협의회 부회장으로 모시기도 했고요. 우리 권영진 시장님하고는 뭐든지 서로 협력하는 그런 관계입니다. 그래서 이 대구 경북 관광의 해가 성공하려면 서울에 이 홍보탑이 뭐 그런 게 하나 있어야 됩니다. 그거 하나 제가 세워드리겠습니다. <laughs> 대구 경북 많이 오이소. 네, 감사합니다.